그 눈이 또 막 와서 이 가지들이 다 척척 이렇게 끊어지고 막 부러지고, 그런데도 이 버팀목은 그 나무가 고통받고 있을 때 또 같이 해준다는 거예요. 와, 그러면서 깜깜한 밤에 나무가 무서워할까 봐 또 같이 버텨주고, 그렇게 하면서 이 살아있는 나무를 도와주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그 버팀목하고 대화하면서 너무 감동이 된 거야. 야, 죽은 나무가 살아있는 나무를 이렇게 도와주다니. 얘, 너를 보니까 내가 참 부끄럽다. 나는 내가 오늘 피정 오는데도 내 남편이 날 도와주지 않는다고 막 짜증을 내면서 왔는데, 야, 죽은 나무가 살아있는 나무를 도와주다니. 너를 보니까 내가 감동이 되고 반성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피조물들이죠. 이 피조물들 안에는 하느님이 그거를 만들었을 때에는 거기에는 다 의미가 있어. 무슨 의미냐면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런 걸 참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니면서 보면은 다 이제 그쵸? 대자연 속에서 많은 거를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도종환 시인이 쓰셨나? 그 담쟁이. 네, 담쟁이 시 아세요? 담쟁이 시가 또 엄청 그게 감동이었거든요. 담쟁이들이 서로서로 손을 잡고 이 쇠덩이 이 담을 손을 잡고 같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 시가 있는데, 예? <laughs> 그 쇠덩이를 담쟁이들이 서로 손을 잡고 거기를 그렇게 해서 넘어간다는 시가 있어. 제가 그거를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찾아보셔도 돼. 너무 감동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얼마 전에 다른 데서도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얘기가 나는데, 이렇게 자석 있죠. 자석. 자석도 엄청 영적인 거예요. 자석이 있으면 쇳가루가 가서 후루룩 가서 붙죠. 근데 자석이 있으면 쇳가루는 오지마 오지마 그래도 그냥 가서 싹 갖다 다 붙어. 근데 자석에 있지만 자석에 안 붙는 게 있지. 아니, 자석이 있으면은 다 가서 붙어요. 쇳가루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이 자석이야. 근데 우리는 쇳가루지. 그럼 하느님, 그러면 여러분이 하느님한테 우르르르 이렇게 가고 싶잖아요. 그렇죠? 하느님한테 쑥 빠져가고 싶단 말이야. 근데 하느님 좋으신 분인데도 아우 별로 관심이 없어. 그러면은 그 사람은 자기는 쇳가루가 아니라 뭐라서 그러지?
종이, 아니 헝거, 흙, 그런 거면 자석이 가도 안 붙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 그러면 우리 마음 안에서 하느님이 좋고 하느님한테 막 가까이 가고 싶고 하느님을 사랑하고 싶고 그 사람은 그런 하느님이 이미 우리 안에 넣어준 그게 있어서 그렇게 되는 거야. 그거는 엄청 감사할 일이에요. 근데 하느님이 아무리 좋아도 아유 하느님이 나 뭐 밥을 먹여주나 뭐 돈을 갖다 주나 별 관심이 없다. 그 사람은 그 안에 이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그 이물질을 빼내야지만 <laughs> 하느님한테 가서 뚜루룩 가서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연 속에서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지나가다가 한번 느껴보세요. 대화를 해보셔요. 제가 그 피정 가서 온 우주가 하느님을 다 드러내고 있는데 다 침묵하면서 침묵. 자기를 드러내질 않아. 그러니까 하느님이 창조했을 때 그 영광이 그 피조물을 통해서 하느님의 영광만 쫙 뿜어내고 있어. 근데 내 안에서 하느님의 영광이 쫙 빛을 발해야 되는데 내 안에서 하느님의 영광이 빛을 발하지 않을 때가 더 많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왜 그러지? 제가 답을 다 말했는데. 하느님은 우리를 다 당신의 영광을 다 넣어서 창조를 했어. 그렇죠? 근데 이 피조물들이 하느님 영광을 다 뿜어내요. 어떤 것으로? 뭐 해서? 침묵, 침묵, 침묵. 침묵을 하기 때문에 하느님의 영광이 그대로 발산이 되는 거야. 근데 내 안에서 하느님의 영광이 100%가 다 안 되고 있어. 뭐 때문에? 침묵을 못해서. 그러니까 내 소리를 너무 시끄럽게 내는 거예요. 나 살려달라고, 나 좀 봐달라고, 나 이렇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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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하느님의 영광이 여기서 다 드러나지를 않는 거예요. 이게 아주 단순한 이야기지만 이게 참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는 거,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니까. 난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하느님의 영광만 쫙 드러내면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 머리 안에는 앞으로 미래의 노후 대책, 또 빵을 어떻게 팔까, 빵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팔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저 사람을 이겨먹어서 내가 더 높은 자리에 갈까. 예? <laughs> 네. 그러니까 그 모든 거는 말하자면 악이 넣어주는 마음이에요. 악이. 그러니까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느님의 영광, 하느님을 생각하는 이 마음을 자꾸만 빼내고 거기에 엉뚱한 거 갖다 집어넣는 거야. 물질적인 거, 내가 드러나는 거, 내가 어떻게 하면은 다른 사람보다 더 인기를 얻는 거, 더 이렇게 나에 대한 그거를 계속 넣어주는 거야. 이게 누가 하는 거예요? 마귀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마음 안에 어떻게 하면 하느님을 사랑하지? 어떻게 하면 하느님께 영광을 드릴까? 어떻게 하면 하느님을 더 많이 사랑할까? 이 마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하느님 보시기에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 돼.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평화방송에서도 이 이야기를 했는데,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행동 중에서 가장 위대한 것은 무엇일까? 우리 인간이 하는 행동 중에서 가장 위대한 거는 성인들과 신학자들이 말한 거예요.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 다시 한번 해보세요. 뭐라고요? 그게 뭐라고요? 인간으로서 가장 위대한 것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 이걸 넣어야 돼. 인간으로서 가장 위대한 게 뭐라고요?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 답을 해놓고 이게 뭐더라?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지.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자꾸만 물어보는 거야. 인간으로서 가장 위대한 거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 인간으로서 가장 위대한 거는 하버드 대학을 나오고 돈을 몇 억을 해서 빌딩을 몇 채를 갖고 있고 이게 가장 위대한 거예요? 이거는 부러워. 근데 갈 때 그거는 아무 짝에도 소용이 없어. 어떤 분이 수녀님 우리 남편 그렇게 아주 인색하리만큼 돈을 모으고 모으고 죽을 때 10원짜리 하나 못 갖고 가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지. 내 마음을 33평이 아니라 330평을 만들면 돼. 응, 내 마음을.
그러니까 우리 인간으로서 우리가 행동하는 것 중에 가장 위대한 것은 뭐라고요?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 사랑하는 거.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 천국에서든 이 땅에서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 가장 완전한 것이라는 거예요. 천국에서든 이 땅에서든 가장 위대한 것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이런 하느님께 고백을 하면 좋겠어요. 저를 따라서 하세요. 주님, 저는 이 세상에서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 네, 제가 이 세상에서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거. 그거 하면 하느님도 기뻐하시고 이런 영적인 거 하느님 다 들어주신대요. 너무 길어요? 이 세상에서 하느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더 짧게? 응. <laughs> 하느님 짱. 하느님이 짱이야. 근데 그분을 내가 사랑하겠다는 거지. 짱. 하느님 짱 사랑해요. 네. 그래서 이 아가페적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하느님과 영혼이 일치되는 경이로운 신비를 이루게 된다는 거야. 하느님과 내가 경이로운 신비를 이루어. 하느님, 저는 하느님을 가장 사랑하는 영혼이 되고 싶습니다. 네. 하느님과 내가 일치를 이루는 그 신비적인 신비를 이루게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고백하면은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를 지은 사람도 오직 하느님의 진실되게 사랑하기만 하면 즉시 은총을 얻어서 세례 받을 때 죄 없는 상태가 되잖아요. 그런 상태로 하느님이 만들어 주신대요. 네. 이거 너무 중요한 말이죠. 내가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를 지었어. 큰 죄를 지었어도 내가 진심으로 하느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죄인이지만 하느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면은 하느님이 그 죄를 보지 않고 세례 때 세례 받으면서 깨끗한 영혼으로 그 상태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을 사랑하는 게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지.
단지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가벼운 죄는 사라지고 영혼의 불완전함도 해소되고 연옥의 벌도 줄어든대요. 내가 이렇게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연옥의 벌도 줄어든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잃어버린 공적도 모두 회복시켜준대요. 내가 죄를 지어서 예전에는 진짜 하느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는데 퐁당 빠졌어. 죄에 빠졌어. 죄에 빠져서 또 바닥에 헤매고 있어. 근데 다시 일어나서 주님, 저는 주님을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영혼이 되고 싶습니다 하고 딱 일어나면은 잃어버린 그 공적을 다시 다 회복시켜준대요. 대단한 거죠. 네. 사랑은 하느님의 은총을 끌어내는 그런 중재적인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때 죄인을 회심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임종할 때 회개하게 한대요. 내가 그런 사랑이 있는 사람이 그 임종하는 사람 가서 이 사람이 깔딱깔딱 돌아가시려고 그래. 근데 내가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하느님은 어떤 죄도 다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느님입니다. 하느님을 믿으세요. 그리고 하느님한테 온전히 맡기고 하느님만 부르세요. 당신은 하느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딸입니다. 하느님만 부르세요. 빛이 보이면 빛이 있는 곳으로 가세요. 이렇게 말해주면은 그 사람이 그 영혼이 구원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 마음 안에 확신이 있어야 돼. 그런 마음, 그런 확신. 네. 우리가 치유받을 때도 한번 가서 치유 해주신다는데 가볼까? 이렇게 하면은 치유가 잘 안 되지만 저분은 치유하는 능력이 있다. 믿고 할 때 치유가 일어나잖아요. 그런 마음처럼 하느님께 마음을 그렇게 올려드려요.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위로를 전해주고 열심히 일하는 그런 성직자, 수도자들은 더욱 덕성스럽게 해준다는 거예요. 뭐가? 뭐가요? 내가 하느님을 사랑할 때, 응? 내가 하느님을 사랑할 때 이런 힘이 와. 하느님을 사랑할 때 무슨 힘이 온대요? 처음부터 해봅시다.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를 지었어. 그래도 내가 하느님을 사랑하고 있으면 그 죄를 다 하느님은 용서해 주신다는 거야. 네, 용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하느님을 사랑할 때 내 안에 있는 가벼운 죄는 모두 사라진대요. 그리고 연옥의 벌이 줄어든대. 연옥의 벌도 줄어들고 잃어버린 공적도 하느님이 다 회복시켜 준다는 거야. 뭐 할 때? 하느님을 사랑할 때. 하느님을 사랑할 때. 그래서 십자가의 성 요한은 이렇게 썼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완전한 사랑은 아무리 작은 행동이라도 인간이 할 수 있는 다른 선한 일들을 모두 합한 것보다 더 효과적입니다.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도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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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